안녕 친구들, 많이 기다렸지? 이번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줄게. 영상 끝에는 쿠폰도 있으니까 잘 보고 사용하라고. 와! 친구들, 금비 패스 상품을 소개해줄게. 와, 대박이야! 대박! 드디어! 헐, 진짜 진짜 재밌겠다. 대박! 엄청나구만! 금비 패스 하나면 훨씬 더 강해질 수 있다고. 친구들이 기대하는 새로운 귀신들이 나왔어. 드디어. 와, 엄청나구만. 헐. 앞으로의 업데이트가 점점 더 기대되는걸? 친구들, 이제 하리랑 같이 업데이트된 고스트헌터를 즐기러 가자고. 다음 달에 또 만나요.